우리나라 곳곳의 어촌마을을 수준 높은 생활공간으로 혁신하고자 하는 어촌신활력증진사업. 2027년까지 5년간 300개소에 총 사업비 3조 원이 투자될 예정이며 그중 25곳에 7,500억을 투자하여 사람과 자본이 모이는 경제거점 어촌을 육성합니다. 선정된 거점 어촌 주변 175개 지역의 생활 여건을 도시 수준으로 향상시키며 소규모 어촌 100곳의 필수 안전시설을 보강함에 따라 2030년까지 3만 6천 명의 신규 고용 창출과 200만 명 이상의 생활인구 증가가 기대됩니다. 어촌마다 맞춤형 지원을 위해 추진되고 있는 세 가지 유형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어촌 경제 플랫폼 조성입니다. 지역 특색에 맞춰 수산물 유통 가공센터 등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민간 투자 유치를 유도함으로써 어촌 지역의 경제를 육성하고 생활을 윤택하게 만듭니다. 둘째는 어촌 생활 플랫폼 조성입니다. 어촌의 정주, 경제 환경을 개선한 자립형 어촌을 형성함으로써 어촌의 소득 형태를 다변화시키고 주거 기반과 생활 서비스 공간 제공을 통해 청년 귀어인의 안정적인 정착을 도모합니다. 셋째는 어촌 안전 인프라 개선입니다. 재해 안전시설과 교통 편의시설을 정비, 확충함으로써 어촌 주민과 국민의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만들어 나갑니다. 더욱 아름답고 활기차게 변화할 우리 어촌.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 함께합니다.